음, 네, 안녕하세요. 피로분들 반갑습니다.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네, 십이월 오일 금요일 밤, 십이월의 첫 번째 금요일 밤, 불금의 밤, 또 저 대사랑과 함께 라이브 필사 하시면서 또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계속 요즘 바쁩니다. 십이월, 십이월이 돼서요. 이런저런 행사도 많고 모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귀가가 좀 늦어지면서 제때 방송을 못하고 열한 시 혹은 열한 시 반 넘어서 이렇게 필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좀 늦게 하게 된 점 좀 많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한 개의 문단 또 써보겠습니다. 아, 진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주무셨나요? 네, 음, 반갑습니다. 어떤 퇴직자가 갑자기 큰 병이 들었다. 퇴직을 한 뒤로 여기저기 새 일자리를 알아보며 재기를 모색하고 있던 차에 암에 걸린 거다. 눈앞이 캄캄하다. 자기 인생이 너무 아쉽고 억울하고 기가 막혔다. 내가 이렇게 되려고 그리 열심히 살았나 후회가 앞섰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생각하기 시작했다. 병 치료는 의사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위기 앞에 선 내 인생은 내가 직접 수리해야 한다. 아, 네. <clears throat> 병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이구, 오늘 금요일 밤, 네, 늦은 밤인데 안 주무셨네요. 네, 함께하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추운 겨울 따뜻한 필사라는 제목으로 또 오늘의 시간 시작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어제 이어서요, 계속해서 한 개 문단 써보는 시간입니다. 음, 네, 화면 조정 좀 하고, 네, 오늘은 주황 색깔, 네, 프릭슨볼 영 점 오 주황 색깔 펜으로 네, 필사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퇴직자가 어떤, 오늘 제가 낮에 음, 그 부산의 서구죠. 서구의 초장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음, 뭐 모든 동네가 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는 좀 아직 조금 낙후가 되어서 자갈치 시장 근처인데요. 또 연로하신 분들도 많고 그렇게 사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오늘은 네, 연탄 나눔 봉사하고 왔습니다. 어떤 퇴직자가 갑자기, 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연탄으로 네, 아궁이에 불을 떼는 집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제 다음 세대, 저희 아들들은 그런 거 잘 모르죠. 저 때만 해도 연탄가스, 저도 연-, 연탄 많이 갈았었거든요. 갑자기 큰 병이 들었다. 근데 <clears throat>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바뀐 게 참 오래되고 편리한 시설들인데, 네, 큰 병이 들었다. 큰 병이 아직도 네, 많은 분들이 연탄을 대고 추운 겨울을 나시고 계시더라고요. 큰 병이 들었다. 오늘 그렇게 많은 연탄을 나눠드린 건 아니지만 오늘 사백 장 정도 네, 두 가구에 조금씩 나누어서 이렇게 연탄 나눔 봉사하고 왔습니다. 들었다. 상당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날이 좀 추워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거기는 뭐 더 춥게 생활하신 분들이 많아서요. 아, 네. 오늘 그래도 좀 뿌듯하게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큰 병이 들었다. 퇴직을 한 뒤로, 퇴직을 제 채널도 조금 수익 쪽으로 좀 보아서 다음에 조금 어려운 분들도 좀 많이 도와야겠습니다. 퇴직을 한 뒤로 지금은 뭐 수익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요. 뭐 글씨 한글 이런 쪽으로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오늘 해봤습니다. 한 뒤로 여기저기 새 일자리를 알아보며, 여기저기, 네, 여기저기 새 일자리를, 네, 새 일자리를 오늘 쓰는 내용은 네, 저도 거의 비슷한 감정을 느낀 적이 딱 사 년 전에 있었습니다. 사 년 전 이 시간은 저는 네, 중환자실은 아니었고요. 옮겨서 일반 병실에 병원에 있을 때네요. 새 일자리를 알아보며 저도 그때 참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알아보며 힘들다면 힘든 시간이었는데 네, 또 그런 시간 덕분에 지금 더 조금 더 어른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요. 덕분에 이렇게 필사하면서 네, 진숙님, 병익님 같은 분하고 네, 같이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아보며 제 길을 모색하고 있던 차에 제 길을 오늘은 좀 제가 말을 많이 하겠습니다.
늦어서 반개 문단만 쓰려다가 오늘은 조금 글을 많이 쓰고 싶었습니다. 제 길을 모색하고 내일이 또 토요일이기도 해서 내일은 또 방송이 없어서 오늘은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모색하고 있던 차에, 있던 차에, 네, 있던 차에, 네, 있던 차에 암에 걸린 거다. 암에 걸린 거다. 암에. 이런 분들이 아마 좀 <clears throat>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암이라는 건 즉각적으로 이렇게 증상이라든지 통증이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회생활 하시면서 받은 스트레스, 환경 그런 것 때문에 늦게 또 이렇게 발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암에 걸린 거다. <clears throat> 눈앞이 캄캄하다. 눈앞이 너무 좌절하기보다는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돌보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캄캄하다. 저도 아픈 뒤로 계속 같은 일을 하고는 있지만, 음, 전 또 다시 재발하면 정말 안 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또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더 잘 되는 건 아닙니다. 눈앞이 캄캄하다. 그런 어떤 자기 관리보다는 음, 그냥 하고 싶은 거 좀 하자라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탄 봉사활동도 뭐 휴가를 내고 좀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참 잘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자기 인생이 너무 아쉽고 오늘 함께했던 단체가 제가 졸업한 고등학교, 저는 부산 네, 양정고등학교를 졸업했거든요. 너무 아쉽고 거기에 동문 야구부가 있습니다. 저도 우연히 아프고 재활하는 과정에서 야구 응원 갔다가 아, 나으면 꼭 야구부 들어서 그렇게 좋아하던 야구 한번 직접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재활도 열심히 해서 어째어째 한 이 년, 아, 삼 년, 벌써 삼 년 됐어요. 삼 년 전에 야구부원으로 활동하면서 조금씩 운동도 하고 적응도 하고 해서 지금은 정말 야구 환자, 뭐 환자까지는 아니지만 야구를 야구장에 들어서면 설렙니다. 억울하고 기가 막혔다. 저도 언제 뭐 다시 아플 줄 모르는 상황에서 음, 상당히 어떤 정신적으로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그리고 정말 좋은 그 동문들, 선후배들과 만나서 매주 만나서 이렇게 땀 흘리면서 네, 어떤 같은 배를 탄다는 느낌, 그런 것들이 참 제게 좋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되려고 그리 열심히 살았나. 내가 제가 딱 이 마음이었거든요. 제가 사 년 전이니까 사십 대 후반이잖아요. 내가 이렇게 그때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음, 그렇게 그런 마음 때문에 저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더랬습니다. 내가 이렇게 되려고 되려고 그 큰 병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도 계속해서 할 수 있고 필사도 하고 있고 야구, 야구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야구도 네, 잘은 못하지만 네, 꾸준히 또 운동으로 하고 있고 글씨도 더 감사하게 생각하며 쓰고 있고, 그리 열심히 살았나, 열심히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바깥 활동이 좀 많아서 가족들한테는 조금 미안하긴 합니다. 열심히 살았나. 그리고 또 바꿔 생각해보면 뭐 아프다고 이렇게 기죽지 않고 뭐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매일매일 뭔가 하고 이런 모습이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열심히 살았나? 후회가 앞섰다. 후회가 앞섰다. 네, 너무 제가 말씀, 말을 많이 했습니다. 죄송하고요. 그럼 필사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후회가 앞섰다. 앞섰다.
네, 후회가 앞섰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모든, 그냥 뭐 다 모든 게 감사할 뿐입니다. 모든 것을, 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또 저희 이런 생각, 활동들이 또 다른 사람한테도 조금 그 선한 영향력이라 하나요? 그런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처음부터 다시 그렇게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하기 시작했다. 우리 진숙님, 병님도 정말 계속 자주 같이 하시지만 그 과정에서 좀 많은 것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하기 시작했다. 다 저보다 훨씬 인생 선배님이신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나 싶기도 한데요. 시작했다. 병치료는, 네, 병치료는, 병치료는, 네, 병치료는 네, 의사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의사의 마지막 문장인가요? 네, 맞네요. 병치료는 의사의, 네, 의사의, 아, 병님께서, 아이고, 아닙니다. 덕분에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병치료는 의사의 도움을, 저는 그 병님께서 그 우리 아람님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보내시면서 글씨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함께 하게 된 것만 해도 참 크나큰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 의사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네, 의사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네, 되지만 위기 앞에 선 내 인생은, 위기 앞에 선. 아, 네, 김양재님 오늘 또 늦은 밤에 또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되지만 위기 앞에, 네, 위기 앞에 선 내 인생은, 위기 앞에 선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 인생은 내가 직접 수리해야 한다. 내가 직접, 마지막 네, 문장입니다. 내가 오늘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내가 직접, 또 늦게 해야 우리 김양재님이 또 라이브에 함께 또 하실 수 있네요. 직접 수리해야 한다. 네, 수리해야 한다. 오늘의 마지막 단어 한다. 네, 한다. 오늘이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진숙님께서 아, 그, 저 글씨 쓰는 열정 참 대단하고요. 아닙니다. 덕분에 저는 그냥 이제 뭐 열정이라기보다는 뭐 약간의 책임감도 있고 뭐 생활화가 되어서요. 음, 그냥 밥 먹듯이 양치하듯이 그냥 하고 있는데요. 네, 요런 것들이 또 우리 진숙님, 병님께도 네, 좀 선한 영향력 네, 좀 드리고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밤, 오늘은 정말 이제 자, 자정이 되었어요. 음, 마무리할 수 있네요. 제가 오늘 좀 늦게 집에 와서 늦게 시작한 점 다시 한 번 더 네, 양해 말씀드리고요. 아, 네. 또 우리 병님께서는 같이 필사하시면서 성경책 그때 신약인가요? 다 쓰셨고 또 네, 쓰고 계신 거죠. 네, 김양재님도 녹화 방송 보시면서 또 글씨 연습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토요일 잘 보내시고 내일도 좀 많이 춥다고 합니다. 따뜻하게 바깥 활동 하시고요. 저는 일요일 밤에는 네, 또 열 시에 교본으로 글씨 연습하는 시간 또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일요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